룻기 1장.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함께 룻기 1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장 1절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거하고 있는 땅 가나안은 실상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기 때문에 그러한 그들의 땅에 흉년이 들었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어떤 환경적으로 그때 좀 땅이 가물고 그래서 좀 수확이 좋지 않았구나, 이런 의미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간에 뭔가 관계에 문제가 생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엘리멜렉의 가정에 오늘 본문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멜렉은 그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 아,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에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 라는 인식을 할 수 있었어야 하는데, 그런데 엘리멜렉은 그렇게 접근하지 않습니다. 엘리멜렉은 아주 쉽고 편하고 세상적인 그런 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그가 그 흉년을 피해 잠시 모압 땅에 거류하러 갔다가 상황이 좋아지면 돌아오겠다, 아마 이러한 마음을 먹고 모압 땅으로 향한 것 같습니다. 아니 목사님, 먹을 것도 없고 힘든 상황인데 그러면 예루살렘을 잠깐 떠나서 그 모압 땅에 가 있는 것, 당장 먹을 것도 없고 그 힘든 상황에 모압 땅으로 가는 게 뭐가 이렇게 문제가 됩니까 하실 수 있는데, 1장 21절을 보면 그 나오미의 고백에 의하면 우리가 나갈 때는 풍족하게 나갔더니 라는 언급이 있거든요. 그 말은 엘리멜렉의 가정이 결코 먹을 것이 정말 없고 너무 버티다 힘들어서 나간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율법에 너희가 동족을, 가난한 자들을, 힘든 상황에 있는 자들을 돌봐야 된다. 어느 정도의 풍족함이 있는 자들에게 그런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런 모든 율법의 요구나 하나님의 뜻이나 또 하나님과의 관계는 돌아볼 생각은 하지 않고 그저 그 이방 땅에 갔다가 거기서 머물다가 돌아오겠다라는 너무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생각을 하고 그런 결정을 내리고 있다는 거죠. 결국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엘리멜렉은 그 땅에서 더한 풍요와 안정을 누리러 갔지만 결국 모압 땅에서 죽고 맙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압의 나오미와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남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아들도 실상 이 아버지가 내린 그 영적으로 우매한 결정을 따를 것이 아니라 그들은 좀 영적으로 지혜롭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결론을 내렸어야 되는데, 이 두 아들 또한 그 땅에서 자신들의 아내들을 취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들도 오래 가지 못하고 그들 또한 이제 죽음을 맞게 되는데, 신명기 23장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하나님께서 금하신 그런 일들을 그들은 율법을 떠나 그들의 뜻대로 행하고 있었던 것이죠. 결국에 남은 것은 나오미와 두 자부들 뿐입니다. 남편도 잃고 자식도 잃은 이 나오미에게 무슨 기쁨이 남아 있었겠습니까? 아무런 소망도 없는 그런 상황에 소식이 들리는데 그것이 1장 6절의 소식입니다. 거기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듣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상 인간적으로는 생각해 볼 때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아무런 소망도 없는 그 나오미에게 고국 땅에서 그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서 하나님의 돌보신 가운데 다시 양식이 주어졌다. 이 소식을 들으면서 그렇게 그 소식이 나오미에게 뭔가 감동이 될 만한 소식이었을까? 제가 생각할 땐 잘된 일이네. 그러나 내가 지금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은 이 마당에 그게 나하고 무슨 그렇게 큰 상관이 있는가? 내 인생의 비극적 상황이 뭐가 이렇게 달라진단 말인가? 아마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갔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나오미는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나오미는 자신의 불행이 어디에서 시작됐는지 알고 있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제가 6절을 말씀드렸지만 6절의 영어 성경에 보면 그가 돌아갔다라고 할 때 어디로 돌아갔는가? 영어로 홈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갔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성도님들, 지금 나오미는 이미 고국 땅을 떠나온 지 꽤 오래됐고 그 모압 지방에 이미 집이 있었죠. 그죠? 그런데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진정한 자신의 집. 그리고 자신에게 왜 그러한 비극적 상황이 임했는지도 나오미는 영적으로 깨닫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나오미는 결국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그 땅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결정합니다. 엘리멜렉도 내리지 못했던 결정, 그리고 두 아들 또한 내리지 못했던 결정을 이제 나오미가 드디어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나의 잘못된, 가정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비극적인 어려움들이나 여러 가지 일들이 닥칠 수도 있지만 그에 빠져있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비추어 주시는 그 빛을 발견하고 그 빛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일지라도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도우심을 바라고 소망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혹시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부터 너무 멀리 와버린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어려운 그런 마음, 회개하기를 두려워하는 마음 가운데 혹시 계시진 않습니까? 처음의 자리로 돌이키는 것 불가능한 것 아닌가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본문을 통해 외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성도님들을 돌보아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품 안에, 그 뜻 안에 거하게 될 때 그 인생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 내 앞에 놓였던 모든 어려운 환경들이 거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 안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엘리멜렉의 선택으로 인하여 그 가정에 많은 어려움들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그 가운데에서 영적인 선택과 결정을 내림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는 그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 또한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세상적인 열망과 소망 안에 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진정 하나님의 뜻과 임재가 있는 곳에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